지난 26일 농협을 이끌어갈 임원들이 선임되는 2020년도 정기대의원회가 열렸습니다. 임원들은 각각 정해진 기간 동안 교육과 금융, 경제 등의 분야에서 임기를 수행하게 됩니다. 2020년도 정기대의원회 선출에 따라 2년간 임기를 수행할 신임 전무이사에는 농협자산관리 대표이사, 농협중앙회 기획조정본부장을 역임한 유찬영 대표가 선임됐습니다. 이어 농협상호금융 대표이사에는 전 농협중앙회 미래경영연구소장을 역임한 이재식 신임 대표이사가 올랐으며 3년의 임기기간을 보낼 조합감사위원장에는 전 농협케미컬 대표이사, 농협경제지주 회원경제지원본부장을 거친 김용식 신임위원장이 선출됐습니다. 또한 농업경제 대표이사에는 전 농협경제지주 회원경제지원본부 장철훈 본부장이 선임됐고 2년간 농협은행을 이끌어갈 은행장에는 전 농협금융지주 경영기획부문 손병환 부사장이 NH농협은행 신임행장에 선임됐습니다. 선임 임원들은 각각 교육 및 지원사업, 상호금융, 농업경제, 조합감사위원회에서 임기를 수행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